이 아저씨는 누구냐? 일본의 후지모토 요시키라는 두 살짜리 남자애가 있었어요. 여름 휴가철에 엄마가 태어난 야마구치현 고향집을 간 거야. 이게 이천십팔 년 팔월 십이일 열 시 삼십 분이었는데 아침에 밥 먹고 할아버지랑 집 앞에 나온 거지. 그래서 걷다가 애가 갑자기 혼자 집에 들어가겠다고 했어. 그 뒤로 얘가 실종된 거예요. 여기서 할아버지 욕을 좀 할 것 같은데 도시에서 애 키우는 거랑 좀 가치관이 다르잖아. 동네 사람들 서로 다 알고 동네가 넓지도 않으니까 애가 혼자 가봐야 뭐 어디 가겠냐 싶은 거죠. 할아버지부터가 그렇게 컸으니까 관점이 지금의 도시 사람들이랑 다른 거야. 그래서 혼자 가게 놔둔 겁니다. 하지만 마침 사건이 일어난 거지. 근데 일본의 아동 실종 사건을 보면요, 주로 이렇게 일어날 때가 많아. 애들이 잠깐만 안 보이면 뭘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걸 다 알아요, 우리는. 근데 키우다 보면 또 막상 이 정도는 괜찮겠지 싶을 때 꼭 사고가 일어난다고. 요시키는 두 살밖에 안 됐어. 멀리 가진 못했을 것 같고 산에 올라갈 체력도 안 되겠죠. 그래서 삼백팔십 명의 수색팀을 편성해 실종 지점을 뒤져나갔는데 없다고. 어디 빠졌을지도 모르니까 하수구 배수로, 뭐 저수지, 연못 다 찾아봤어요. 잠수부도 동원했고 드론도 띄워봤지. 아무데도 없어. 이렇게 못 찾을 수가 있나 싶을 때쯤 이 아저씨가 나타난 겁니다. 차로 세 시간 거리인 오이타현에 사는 일흔여덟 살이에요. 오바타 하루오라고 하는데 이 할아버지가 수색에 지원했어요. 이 사람이 대단해. 이천십일 년에 동일본 대지진 때도 실종자 수색에 지원했었고 꾸준히 태풍이나 뭐 폭우 같은 자연재해 있을 때 수색자 자원봉사 많이 한 사람이에요. 오바타 하루오는 애가 산에 있을 것 같대. 그동안 아무도 이 생각을 안 했거든요. 혼자 막 산을 올라가더니 삼십 분도 안 돼서 애를 찾아요. 요시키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실종 지점과 육백 미터밖에 안 떨어진 산에 있었습니다. 삼 일간 산속에 있었다는데 애가 다친 곳 하나 없고 너무 멀쩡해. 그럼 오바타 하루오는 왜 애가 산에 있다고 생각한 거냐? 이 년 전에도 요시키와 같은 두 살 여자의 실종 수색을 했었는데요. 산에서 발견했대, 그때. 이 경험으로 아이는 경사가 보이면 원래 장소에서 내려가기보다는 올라가려는 습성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 이번에도 똑같이 생각을 해봤다는 거지. 아이 진짜 근데 찾은 거 다행이지만 말을 안 할래도 안 할 수가 없어.
당연히 경찰이라도 일반인보다는 특정 상황에서 어떤 경험이라는 게 떨어질 수는 있어요. 경찰이 뭐 신이야? 다 알아? 안 그래. 경험이라는 게 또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런 데서 차이가 날 수는 있죠. 근데 씨발 아무리 그래도요. 삼백팔십 명이 한 동네를 뒤지는데 결과적이긴 하지만 겨우 삼십 분 거리에 부르면 대답도 할 수 있는 애를 이걸 못 찾았다는 게 너무 심각한 일이지 않아? 보이스카우트 초딩들 풀어놔도 하루면 찾겠네. 이 정도면 뭐 한사랑 산악회도 찾을 수 있어. 근데 왜 삼 일이나 걸렸냐? 수색 지역을 함부로 단정했기 때문에. 좆도 모르면서 애가 어리니까 갈 수 있는 곳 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드론이 사람 가기 어려운데 보내려고 날리는 거잖아. 근데 이걸 또 사람들이 다 갈 수 있는 동네만 띄운 거예요. 드론의 장점도 전혀 못 살렸어. 어떻게 한 명도 산에 가보자는 소리를 안 할 수가 있냐? 그냥 돈질할 만한 수색이었다고. 이 정도면 뭐 일부러 안 찾은 거 아니야? 요시키의 부모도 그래요. 애를 찾은 건 다행인데 사람들 고생했잖아. 뭐 경찰이야 당연히 할 일 하는 거고 국가기관이니까 치안 서비스 제공하는 거지. 근데 하루오에게, 이 할아버지에게 밥 한 끼 먹고 가라 그랬대. 씨발 사례금 안 줘? 하루오가 받습니까? 당연히 패 끼치는 거다 거절했는데, 그러니까 또 그럼 그냥 가시래. 왜 씨발 애를 잊어버리는지 알 것도 같죠. 그냥 경찰에서 감사패 하나 주는 걸로 끝났어요. 가미카구시 삼 대 실종 사건이라고 뭐 얼핏 들어본 적도 있을 텐데, 마츠오카 시냐 실종 사건, 카모마에 유키 실종 사건, 이시마이 실종 사건이 다 같은 지역에서 일어났거든요. 여기에 이 요시키 실종 사건이 낄 뻔했어. 사 대 실종이 될 뻔했는데 찾은 거야, 이 할아버지 때문에. 아동 실종은 찾는 경우 의외로 생각지 못한 곳에서 발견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함정에 빠져서 사실 가까이 있는데 못 찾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고, 이번에 알아볼 실종 사건도요, 진짜 잠깐 눈 돌렸는데 애가 사라진 경우입니다. 마츠오카 시냐는 예전에 알아봤었고요. 이시마이 아까 알아봤었고 사실은 다음 사건입니다. 그리고 남은 거는 카모마의 실종이지. 이거 준비했어요. 자, 미에현인데, 미에현이 어디냐면은 교토랑 나고야 사이 아래에 있는 바닷가 지역인데, 뭐 상상 잘 안 되죠, 이렇게 들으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설명을? 예전에 닌자들이 주로 활동하던 지역이래요. 뭐 아무튼 저 사실 일본 잘 몰라요. 한번 가본 게 다야. 아무튼 이런 데 있어. 이 미에현 요카이치시 토미다구라는 동네에 부모, 언니와 사는 네 식구 여덟 살 카모마에 유키라는 여자애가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십오일 초등학교 이 학년인 유키는 오후 두 시쯤 평소보다 빨리 집에 왔어요. 우리나라는 삼월에 새학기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이월에 졸업해. 일본은 새학기가 사월입니다. 그러니까 삼월에 졸업식을 한단 말이야. 이 행사 때문에 일찍 왔다는 거지. 이날 유키 아빠인 요시유키는 새벽까지 일하고 아침에 들어와서 자고 있었대요. 유키 오고 한 삼십 분 뒤 알바 중인 엄마 이치코가 집으로 전화를 합니다. 아빠가 자고 있으니까 애가 받은 거야, 유키가. 엄마가 일이 생겨서 좀 늦게 들어가겠대. 그리고 오후 네 시에 육 학년 둘째 언니가 집에 왔어요. 이때 유키가 없었다는 거지. 엄마가 두 시 삼십 분에 애를 마지막으로 확인한 겁니다. 둘째 언니는 집에 와보니까 식탁 위에 코코아가 든 컵을 봤는데 유키가 이걸 좋아했대요. 만져보니까 컵이 따뜻했대. 유키가 마시려다가 나간 것 같다는 거야. 그리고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아빠가 출근하려고 일어납니다. 아빠는 유키가 없는 걸 알았는데 뭐 친구네 갔겠지 싶었어. 별 생각 안 했다고. 그리고 저녁에 고등학생인 첫째 언니가 들어와요. 원래라면은 아빠가 애들 보면서 아내 퇴근하는 거 보고 출근을 하는데 이날은 그러지 못해. 유키 엄마가 오후 일곱 시쯤 들어오거든. 와보니까 없네, 애가. 남편은 출근하고 없어. 첫째, 둘째도 물어봤자 아는 게 없잖아. 집에 오기 전에 사라진 것 같으니까 애가. 오후 여덟 시 돼서 실종 신고하거든요. 정황상 뭐 두 시 반에서 네 시 사이에 애가 사라진 것 같고 신고는 여덟 시쯤 한 겁니다. 네 시간이에요. 그럼 딱히 늦은 건 아닌데 아직도 행방은 확인되지 않고 있어요. 오늘까지. 애가 아홉 살에 키 백삼십, 몸무게 삼십팔 킬로그램 나갑니다. 일본에서는 보통 체격보다 조금은 큰 체형이에요. 미성년자니까 이 당시는 휴대폰이나 신용카드 뭐 당연히 안 쓸 때고 생활 반응을 알 수 없는 거지. 그러면은 아동 실종의 경우에는 목격자 외에는 얘 행방을 알 수가 없어요. 일단 친구들 만나봤어. 이날 유키에게 놀자고 했는데 얘가 약속 있다면서 거절했대요. 그래서 또 다른 친구 만나나 했는데 애가 아홉 살이잖아. 약속이래봐야 그렇게 대단한 거를 할 나이가 아니란 말이죠. 거절하려고 둘러서 거짓말 할 나이도 아니고. 일단 아빠랑 둘이 있을 때 밖으로 나간 건 확실해. 아빠가 자는 사이. 문제는 어떻게 왜 나갔냐는 건데 특이한 게 옷차림이에요. 사월입니다. 아직은 좀 쌀쌀한 날씨야, 바람 불어서. 그런데 학교 가면서 입었던 분홍 잠바가 집에 있었대. 놀러 나가봐야 친구네 집이나 놀이터 근처인데 이런데 갈 때 타던 자전거도 집에 있어. 뭐든 간에 평소랑 다른 일이 벌어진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이런 게 이상하던 차에 제보 하나 들어오는데 확실하진 않지만 유키 같은 애가, 그렇게 보이는 애가 흰색 차 타고 있는 남자랑 대화하는 걸 봤다는 사람이 나타난 거죠. 이게 집과 십오 미터 떨어진 장소입니다. 전철역에서 유키를 봤다는 제보도 있어요. 얘가 혼자 전철 타고 어디 갈 나이가 아니야. 하지만 정체불명의 그 흰 차를 확실히 탄 거였다면 전철역에서 내렸을 수도 있죠. 그러면 오히려 잘 됐어. 씨씨티비 보면 되잖아. 근데 천구백구십일 년입니다. 씨씨티비가 없을 때예요. 이제 행방을 추적할 방법은 없는 거죠. 그나마 여기까지의 일들도 확실한 제보 때문에 수색한 게 아니라 정황상의 추정뿐이라고. 유키가 엄마 전화 받고 둘째 언니 오기 전에 코코아 한 잔 타놓고 마시려다가 사라진 거 외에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요. 이대로 수색 멈췄고 미제 사건이 된 겁니다. 그러다 삼 년 만에 유키 집으로 이상한 편지가 하나 와요. 이 편지가 되게 특이합니다. 일본어는 히라가나가 주잖아. 일본식 한자 약간의 가끔 가타가나를 섞어 쓰는 정도예요. 그래서 비율로 치면은 히라가나가 육, 일본식 한자 삼, 가타가나 일, 이 정도 비율로 써요. 글을. 이 편지에는 주로 쓰는 히라가나가 전혀 없습니다. 일본식 한자에 가타가나로만 적혀 있다는 건데, 가타가나를 쓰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일본은 발음이 숫자가 적어요. 단조롭기도 하니까 외국어랑 구분하기 힘든 발음들이 많아진대. 예를 들어서 하이, 일본어로는 알았다는 뜻이지만 영어로는 인사잖아. 그래서 가타가나로 이런 차이를 구분한다는 거지. 근데 이 편지는 가타가나 위주니까 외국어를 일본식 발음으로 썼다는 얘기 같아요. 일본어를 몰라서 정확하진 않은데 이런 설명을 봤을 때 예를 들면 이런 거 아닐까? 가타가나의 한문만 조합했을 때 이 편지는 영국에서 최초로 시작되어 이런 문장을 This letter는 United Kingdom에서 최초로 스타트됐으며 이런 식으로 보급형신체처럼 읽히는 그런 느낌이지 않았을까 싶어. 내용 해석해보면은 유키에 대해서 유키 불쌍해, 엄마도 불쌍해, 아빠도 불쌍해, 이런 일을 한 건 토미타의 매춘부라고 생각한다. 토미타가 지명인가 봐. 매춘부는 토미타의 학교를 나와 춘화의 겉에 반대의 파라포우에 근무했다. 이게 그나마 해석이 가능한 문장입니다. 원문 그대로는요, 일본인이 봐도 알 수 없는 내용이래요. 가타가나 위주라는 점에서 문장도 이상하니까 외국인이 쓴 것 같다고 보기도 하는데 근거는 사실 부족한 상황이고, 일본어를 잘 모르면 애초에 편지를 안 쓰면 그만인데 영어로 써도 되고요. 지네 나라 말로 하면 되잖아. 근데 굳이 왜 이런 짓을 했냐고.
이해하기 어렵지만 어떻게 해독은 조금 가능하다는 점에서 사실 이거 일본인이 쓴 건데 어떤 목적이 있다든지 아니면 조현병 같은 새끼가 썼든지 아니면 지식 수준이 좀 낮은 사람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타타르의 바다를 나비가 건넜다. 이런 평화 희구와는 다르다. 미유키의 엄마가 연약한 날개를 파닥파닥 팔랑팔랑 하면서 우리 애를 찾으며 드넓은 타타르의 바다를 건너고 있는 것이다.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글이. 그나마 단서가 될 부분이 여기입니다. 타타르의 바다. 이게 안자이 후유에라는 시인이 쓴 봄이라는 시 구절이에요. 이 사람이 안자이 후유에입니다. 이 시도 특별한 게 딱 한 구절이야. 나비 한 마리가 타타르 해협을 건너갔다. 이게 시의 전부예요. 범인은 안자이 후유의 시를 인용한 게 유력해 보여. 근데 이유가 또 뭐냐는 거지. 몰라. 그나마 어떻게 해석해 보자면은 현실이 이런 시처럼 평화적이지 않다고 말하면서 오히려 유키 엄마는 연약한 날개로 딸을 찾아 타타르 바다를 건넌다며 뭐 좀 비꼬는 듯한 느낌으로 쓴 것 같아요. 씨발 모르겠네. 외국인이면 시를 인용하는 건 더 힘들지 않을까? 일본 시인데? 사실은 일본인이지만 일부러 경찰이 추적의 빌미를 주려고 했을 수도 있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추적의 빌미를 주고 싶지 않으면 애초에 편지를 안 쓰면 된다니까? 왜 씨발 읽지도 못하는 편지를 굳이 썼냐고 삼 년 만에. 그래서 이게 범인이 맞냐는 얘기도 있고요. 뭐 정확하지가 않아 아무것도. 최근에 이 편지의 새로운 해석이 나오기도 했대. 매춘부 출신의 여자가 야쿠자 지시로 유키를 유괴해서 야쿠자에게 넘겼고 유키는 러시아에 팔려나갔다. 뭐 이런 뜻 같기도 하다는 거지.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일본은 섬이에요. 배나 비행기로 애를 옮겼어야 하는데 아무리 인신매매라도 이렇게까지 범인들이 투자를 할까요? 그런 거라면 피해자의 숫자는 더 많아야 됩니다. 애 하나 러시아 보내자고 이렇게까지 할 수는 없다는 거지. 근데 이 당시에 비슷한 사건이 없어요. 없다고. 구십 년대에 그나마 밝혀진 비슷한 실종들은 다 납북이었어. 북한에서 애를 납치해 간 거야. 실제로 북한에서는 일본인 납치를 인정한 적도 있고. 근데 이거는 또 팔십 년대입니다. 그 뒤로도 납북이 있었으면 뭐 가능성이 있는 건데 그런 정황 뭐 근거가 없어요 또. 일단은 그래서 일본 한정 국내 사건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아직은 납치가 그나마 유력한 상황입니다. 또 하나 얘기하자면 일본 범죄자들에게는 전통이 있어요. 이거는 납치 사건으로 보이잖아? 그러니까 범인이 피해자 가족에게 편지를 보낸다고. 편지 왜 보내? 거래하고 싶은 거잖아. 몸값.
전화는 추적될 수 있으니까 보통 편지를 보내요. 근데 일본 새끼들은 그게 아니야. 아무 이유 없이 비아냥대기만 하는 편지를 쓸 때가 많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미야자키 츠토무란 새끼가 그랬거든. 도쿄 사이타마에서 연쇄아동 유괴 살인하던 새끼인데 이 새끼가 그렇게 애 이름으로 유가족에게 편지를 보냈다고. 사카키바라 사건도 유명하잖아. 이즈마 시니치로라는 새끼. 얘는 피해자 입안에 편지를 써서 넣어놓기도 했어요. 이 편지들이 의사를 전달하는 게 아니야, 목적이. 열받으라고 보내는 겁니다. 이런 점이 이번 사건에도 나온 것 같다는 거죠. 미야자키 츠토무랑 비슷했는데 피해자의 이름을 틀려요, 이 사건에서. 문체가 일부러 이상하게 쓰기는 했지만 노인 여성의 느낌이 난다고 하거든요. 미야자키 츠토무도 여자 흉내내서 편지를 쓴 적이 있긴 해. 그럼 뭐하냐? 십오 년간 편지 주인 못 찾아가지고 이천육 년에 공소시효 끝났어요. 아직도 밝혀진 게 하나도 없어. 뭐 이제 앞으로도 더 힘들겠지. 그대로 멈춰 있는 겁니다. 영구미제 사건일 것 같고요. 여기까지예요. 일본의 삼 대 미해결 어린이 실종 사건인 카모마에 유키 실종 사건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사건 알아보자고요.